안녕하십니까? PCT 국제 출원을 위한 WIPO 인증서 발급 및 등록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CT 국제 출원서를 전자문서로 제출하기 위해서는 특허로 홈페이지 로그인 공인 인증서와 PCT 세이프에서 전자서명용 WIPO 인증서를 사전에 준비하여야 합니다. 참고로 출원인이 법인인 경우 PCT 국제 출원용 인증서를 WIPO에서 발급받을 수 없습니다. 법인이 온라인으로 국제 출원을 하는 경우 인감 또는 서명 이미지를 이용한 팩시밀리 서명으로 진행하여야 합니다. 개인 출원인은 WIPO 인증서와 팩시밀리 서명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특허로 홈페이지 로그인용 공인인증서 등록 방법은 전자출원 등록 안내 동영상에서 공인인증서 등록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자서명용 WIPO 인증서 발급 및 등록 작업은 동일한 컴퓨터와 동일한 브라우저를 이용하여 진행하여야 합니다. WIPO 인증서를 등록하기 위해 특허로 홈페이지로 연결합니다. 특허로 초기 화면에서 인증서 등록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사용 등록 화면에 PCT 인증서를 클릭합니다. 화면에 WIPO 인증서 발급을 클릭합니다. 화면에 표시된 WIPO 홈페이지 우측에 인증서 등록을 클릭합니다. 나타난 인증서 신청 화면에서 First Name라는 이름, Last Name라는 성을 기재합니다. 인증서 신청 완료 및 승인 완료 통지서를 받기 위한 이메일 주소를 기재합니다. 인증서 발급 시 필요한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필수 기재 항목 입력이 완료된 후 제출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합니다. 접수 결과는 인증서 신청 시 기재한 이메일로 신청 완료 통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로 WIPO의 인증서 승인 완료 통지서를 받은 후 인증서 받기 작업을 진행합니다. 참고로 승인 완료 통지는 WIPO 업무 시간으로 1일 이내 발송되며 업무 시간은 우리나라 시간으로 16시부터 새벽 1시까지입니다. 메일로 인증서 승인 완료 통지서를 받은 후 통지서에 기재된 개인 인증번호를 확인합니다. 통지서의 1단계 링크를 인터넷 주소창에 입력하여 해당 주소로 접속합니다. 화면에서 인증서 아이디 받기를 클릭하여 나타난 화면에 개인 인증번호를 입력하여 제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에 인증서 정보가 확인됩니다. 인증서 받기 작업이 완료된 후 PCT 세이프에서 이용 가능한 파일로 인증서 내려받기 작업을 진행합니다.
인증서를 파일로 내려받기 위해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인터넷 옵션을 선택합니다. 내용을 클릭하여 나타난 인증서를 클릭합니다. WIPO에서 발급받은 인증서를 선택한 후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내보내기 마법사 시작 화면에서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개인키 내보내기 화면에서 예, 개인키를 내보냅니다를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파일 내보내기 형식에서 개인정보 교환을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에 사용할 비밀번호를 암호란과 암호 입력 및 확인란에 동일하게 입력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내보낼 파일 이름 지정 화면에서 찾아보기를 선택합니다. 인증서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지정하고 파일 이름을 입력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한 후 인증서 내보내기 마법사 완료창에서 마침 버튼을 클릭하여 내보내기 작업을 완료합니다. 이상으로 국제출원서 전자서명용 WIPO 인증서 발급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에 대해서는 특허 고객상담센터 1544-8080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